자, 여러분들 유하 안녕하세요, 우레입니다. 여러분들. 자, 방금 한 세 시간 전쯤에 갑자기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레아의 초여름 패키지 신규 상품 안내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왔고요. 레아의 초여름 패키지 계정당 육 회, 개당 천오백 다이아, 그럼 총 구천 다이아가 들겠죠. 한 사 일 정도 판매를 하고요. 자, 일단 들어와 있는 거는 뭐 클래스 획득권 열한 개, 그 다음에 아가시온 십일 회 하나, 아, 이 클래스는 두 개가 들어있네요. 요거 하면 이제 뭐 클래스는 천 원이라 하면 삼천이백 다이아에 은총의 성물 오십 개면 육백 다이아죠. 삼천팔백 다이아입니다. 그 다음에 뭐 신탁의 증표 상자, 명예훈장 상자인데 어 그래도 뭐 개수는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이게 또 필요하신 분들은 삼천팔백 다이아를 천오백 다이아에 살 수 있으니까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거 뽑기가 필요 없는 분들은 그냥 사지 마세요, 여러분들. 완전 낭비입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사시고, 초여름 패키지가 있으니까 또 여름 패키지 이런 게 있겠죠. 갑자기 낸 패키지이기 때문에 이 게시물에 굉장히 욕이 많을 것 같은데요. 댓글 스물네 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 네 장, 아가시온 네 장, 천오백 다이아 정도는 나와야지 생각해보지. 요즘 영변 용인 다 있는데 누가 사주냐. 이거는 좀 도둑놈 심보인데요? 약 먹었냐? 구성이 구려. 이건 사면 진짜 호구. 뽑기권 세 장씩 깨져도 모자랄 이 시국이 아직 안 급한가봐? 음, 패키지 구성 다시 해서 서면 결제 올리세요. 자, 반려당했고요. 내가 아무리 호구라도 이건 안 산다 이 새끼들아. 영웅 스킬북 확정 제작해라. 구매할 의향 있다. 기무신이 없단다. 상품 내리소. 대단하다 대단해. 이거 사는 순간 엔씨 직원들이 내부에서 니들 보고 개돼지 흑우라고 이러고 욕하는 거야. 테카노가 떠났으니 이제 누가 돈을 쓸까? 내가 쓰지. 내가 <laughs> 호구니까. 컬렉도 없고 제작도 없고 무슨 생각으로 사라고 올리는 건지. 이젠 하다 하다 저것까지 쳐 팔아먹냐. 자, 욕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 이거 사면 좀 호구긴 해. 맞잖아. 근데 다른 패키지는 이 정도 구성에다가 뭐 영국 컬렉션까지 박혀있고 이런데, 하지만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한번 흑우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구매하고요. 개꿀. 자, 오픈 한번 해볼게요. 어우, 찌. 자, 이렇게 일단 오픈을 했고, 자, 명예훈장 상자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개에서 십만 개까지 나오는데 여섯 개, 과연 이십이만 개, 이십이만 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십이만 개 나와야 되는데 최소로 다 나왔다고 하면 아무튼 시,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거의 개당 한 사만 개 나왔다고 볼 수 있고요.
이만 개, 오만 개, 칠만 개 좋아요. 이만 개, 이만 개, 이만 개, 이만 개. 이건 십오만 개를 알았네요. 자, 아가시온은 일단 지금 오픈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시온 지금 풀이기 때문에 완전 완전 풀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여러분들 브렘논 나이트의 클래스 획득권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신규 창변신 좀 제발. 노란색. 오케이. 말을 좀 하자. 오늘은 부탁 좀 드릴게요. 일단 스타터 좋고 올건빵. 그렇지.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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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아, 말 좀 해. 말 좀 하자. 잉? 입을 꾹 닫고 있지 마. 자, 네 번을 가서 지금 일단 파란색 두 개. 슛. 생영웅이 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사람들이 좀 뽑죠. 예? 이 패키지 지금 다 사람들이 안 산다 안 산다 이러고 있는데 여기서마저 안 나온다? 태진이 형 그건 말이 안 돼. 사람들 안 사버려. 나와줘야 됩니다. 자, 생 빨간색 보여줘. 말해! 아, 말할, 말을 할 때 됐거든요? 일단 지금 세 개.
노란색이 세 개가 나왔지만 마지막 하나? 역시나 안 나왔네요. 자, 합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으로 두 마리 나와주면 전설 도전입니까? 진짜 레전드 가자. 전설 말 한번 보자. 오케이, 파란색 네 마리. 딱 두 번 합성 가능. 여기서 두 마리가 타당 나와주면, 어? 두 마리가 타당 나와주면 슛! 말 좀 하자. 제발 패키지로 이득 좀 보자. 말해. 말해! 하... 정말 말해. 제발 말해. 와, 하나를 안 준다. 자, 여러분들 일단 개 같은 패키지 절대 사지 마십시오, 형님들. 이걸 보고 여러분들 패키지 사는 흑두루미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목 돌아간 흑두루미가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저는 이미 돌아갔지만 여러분들은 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유튜브 바윙.